환경보호는 이제 단순한 구호에서 실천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비단 대기오염에 국한된 것은 아닌데요. 페인트 시장에서도 친환경 제품에 대한 수요는 갈수록 커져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시장 트렌드를 읽고 수용성 에폭시 몰탈과 우레탄 몰탈을 선보이는 기업이 있는데요. 어떤 곳인지 지금 만나보시죠.
저의 기업은 수용성 우레탄 몰탈과 에폭시 몰탈 페인트를 제조 판매하고 있는 곳입니다. 저희의 친환경 몰탈 페인트 제품은 내구성과 강도를 두루 갖추고 있으며 다양한 검증 테스트를 통해 제품의 우수성과 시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앞으로도 품질 안정화에 힘써 저희 제품을 더 넓은 시장으로 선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몰탈은 용제를 사용하지 않는 페인트와 섞어 시멘트 위에 한 번에 작업할 수 있도록 해주는 제품이다. 대체로 주제, 경화제, 시멘트 몰탈을 한 번에 섞어 작업하게 된다. 이들 기업은 최근 수용성 우레탄 몰탈과 에폭시 몰탈을 선보였다.
최근 이곳의 몰타 페인트가 친환경 제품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몰타를 위해서 연구를 진행했던 건 아니라고요.
저희는 첫 사업 아이템으로 자동차 보수용 도료를 구상했습니다. 터키 주재원으로 근무하면서 터키 시장에 처음으로 자동차 보수용 도료를 런칭하게 되었는데요. 자동차 도료 기술 부분에서만 17년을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관련 사업에 대한 구상을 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처음부터 보수용 도료 시장에 들어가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사업에 대한 꿈을 접어야 되는가 싶었던 찰나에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되었는데요. 시멘트 몰탈 제조회사로 직장을 옮기면서부터입니다. 그때 에폭시 몰탈과 우레탄 몰탈 페인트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페인트와 비슷한 모습이 보였던 만큼 시멘트 몰탈 배합 기술에 대한 이해도도 높았습니다. 그렇게 몰탈 페인트 개발과 더불어 자동차 보수용 도료에 이르는 지난한 개발 과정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많은 어려움과 우여곡절을 통해 탄생한 이곳의 친환경 몰타 제품, 어떤 제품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제품 개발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제품 구성은 수용성 우레탄 몰탈과 수용성 에폭시 몰탈 페인트입니다. 이 몰탈 페인트는 친환경 제품으로 용제를 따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작업하는 데 있어서 편리한 장점이 있는데요. 환경보호라는 최근 트렌드에 어울리는 만큼 앞으로의 시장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내년부터는 수용성 베이스를 기반으로 우레탄 자동차 보수용 도료를 집중 개발하고자 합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외부용 우레탄 몰탈에 대한 신제품이 지속적으로 요구되는 상황이다.
향후 환경오염에 대한 이슈가 불거지기 전에 선제적으로 친환경 제품을 개발, 판매하는 것이 새로운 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
친환경적인 부분 외에도 다양한 특징이 있는 제품이라고 들었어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친환경 몰탈 페인트 제품으로 내구성과 강도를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우레탄 몰탈 페인트 제품은 특허 등록 중에 있으며 경화제 종류에 따라 반응 속도 조절이 가능해 배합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타 회사와 다른 기술을 적용하여 햇빛에 노출되었을 때 노랗게 변하는 황변 현상이 없습니다. 에폭시 몰탈 페인트 제품은 특허 출원 19개 항목 중 16개 항목이 이미 승인된 상태입니다. 에폭시 몰탈 페인트는 내부용으로 사용 가능하며 이미 예비 창업자 고객 검증 대회를 통해 냄새가 나지 않아 좋다는 반응을 받았습니다. 2022년에는 품질 안정화에 더욱 힘을 쓸 계획입니다.
몰탈과 시멘트는 환경과는 동떨어진 것으로 일반인들에게 알려져 있었다. 이들은 수용성 우레탄과 수용성 에폭시를 적용해 기존 몰탈 제품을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몰탈 제품을 선보여 시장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
제품을 출시하자마자 업계에 많은 주목을 받고 계신데요. 이런 주목을 받는 경쟁력은 뭘까요?
저희 신제품들은 건설업계 환경 개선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개발품을 국내외 학회에 보고해 실효성을 검증하고 친환경 조성물을 이용한 몰탈 페인트 제품으로 국내 특허 출원까지 마쳤습니다. 저희는 건설업이 친환경 길을 가기 위한 선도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활용 범위는 인도 보행용, 공장 바닥용, 옥상 방수용, 타일 접착제 등 다양합니다. 저희 몰탈 페인트 제품들이 횟수를 거듭하고 확대될수록 응용 범위가 더욱 많아지고 기존 페인트 시장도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2022년부터 제품 안정화 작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후 2023년이 되면 본격적인 매출 드라이브를 걸 계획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 공략까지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페인트 시장을 석권해 나가기 위한 준비를 꾸준하게 하는 중이며 이를 바탕으로 세계 시장에서 주목받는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친환경 몰탈의 개발과 상용화를 통해 국내 친환경 건설 문화를 선도해가고 있는 이들 기업. 국내를 넘어 세계 몰탈 페인트 시장을 선도해 나갈 이들의 가파른 성장세를 응원합니다.